안녕하세요. 6월 첫째 주 서울 가산 디지털단지 S고객사 JU9060 두 대 설치 현장에서 인사드립니다. 굿즈 제작 전문 S고객사는 그간 외주 생산하시던 굿즈 제품의 직접 생산을 위해 여러 업체의 소형 평판 UV 프린터를 비교해보시고 JU9060 두 대 도입을 결정하셨습니다. 중대형 UV프린터 본체를 그대로 적용한 JU9060. 오늘 S사 헤드 세팅은 고품질 굿즈 제작 최적의 조합으로 리코 젠5i 3헤드, CMYK 화이트 바니쉬 3열 구성으로 세팅을 진행합니다. JU9060은 중대형 평판 UV 프린터와 같은 장축을 900mm로 제작, 빠른 출력 속도와 공간 활용이 용이한 장점이 많은 소형 평판 UV 프린터입니다. 소형 평판 UV 프린터는 소모품이 아닙니다. 비교 불가, 제대로 만든 JU9060을 꼭 비교해 주세요. 재현테크 평판 UV 솔루션은 사용자의 생산 제품과 생산성, 작업 환경 등을 고려한 업체별 특성에 맞는 최적의 평판 UV 솔루션을 제안해드리고 제작해드립니다. 설치 및 운영 교육까지 업체 맞춤형 세팅으로 마무리해드렸습니다. 재현테크 UV 솔루션 JU9060을 선택해주신 S사의 무궁한 발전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